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알이다입니다. 레알이다이의 무겐 캐릭터 리뷰. 자, 이번에 리뷰할 캐릭터는요, 바로 짱구는 못말려 극장판 핸더랜드의 대모험의 조마 마카오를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시는 그 캐릭터들, 어, 굉장히 웃겼던 캐릭터들이죠. 자, 기술 소개를 해드리고 싶지만 어, 이 캐릭터는 말이죠, 에이아이가 자동적으로 활성화가 돼 있어가지고 제가 어떻게 통제를 못합니다. 컨트롤을 못해서 기술 소개를 어, 못해요. 죄송합니다. 그러면은 바로 마카오와 조마의 에이아이를 살펴보도록 하죠. 보시면 스프라이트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상대 노진구입니다. 시작합니다. 자, 근데 보시면은 우스꽝스러운 캐릭터인데도 이제 기술들이 굉장히 풍부하더라고요. 기술표들을 보니까 막 저렇게 보시면 막 <laughs> 막 뛰어댕기고 막 날라댕기고 저러네 막. 저건 또 뭔, 뭔, 뭔 기술이야? 자, 에이아이는 있는 듯한 모양입니다. 어, 저게 무슨 스킬이야 이건 또. 설마, 설마 내가 생각하는 그거 아니지? 내가 생각하는 그거 아니지? <laughs> 얘들아, 내가 생각하는 그거 아니지? 자, 두 번째 라운드. 일단 기본적인 에이아이는 있는 것 같네요. 그건 그럼 이건 근데 이거 이거 잘만 하면 도날드, 도날드랑 쿵푸맨도 이기겠다 야. 자, 공중에 떠, 떠올라서 와. 근데 우스꽝스러운 스프라이트에 비해서 이제 개 끝났다. 끝났다. 이건 끝났다. 이건 끝났다. 쪽쪽쪽쪽 나왔다. 쪽쪽쪽쪽. 아이고. 자, 패배. 자, 두 번째, 예? 예? 아, 도날드가 상대가 되니까 도날드 복장을 하고 나오네요, 얘네들. 뭐냐, 쟤네? 자, 도날드가 상대가 되니까, 아, 특수 이벤트가 있네요. 신기한데? 자, 콤보 먹이는 마카오와 조마, 중성마녀들. 자, 뭔가 여러 번 콤보를 하려고 하는 것 같긴 한데 다 막아내네요, 도날드가. <laughs> 아, 정말. 뭐야 방금. 와, <laughs> 나는 저거 뛰어다니는 게 왜 이리 웃기냐. 쟤네, 쟤네도 또 기억난다. 쟤네 햄버거 던지고 회피하고 점프한 다음에 와. <laughs> 오, 이겼다, 이겼다. 야, 도날드 이기네. 케이오. 두 번째 라운드. 자, 공중에 떠올랐는데 실패하고 마네요. 나 저거, 저거 저게 제일 웃겨, 저게. 자, 도날드 매직 공중에 떠 있어가지고 안 맞았네요.
야, 발레를 기반으로 한 화려한 기술 동작들이 일품이네요. 야, 멋진데? 회전해서 점프한 다음에 빗자루로 돌진한, 돌진해보지만 도날드한테 오히려 콤보를 맞는 조마와 마카오. 저 열심히 때린다, 열심히 때린다. 자, 그 가까이 있으면 폭탄 터지죠. 그렇죠. 자, 자기 꽤 다, 자기가 당하고 마는 도날드. 멋지다. 다음 상대 넘어가도록 하죠. 다음 상대는 나루토입니다. 자, 시작합니다. 자, 공중에 떠올라서 라이더 킥한 다음에, 야, 저게 콤보의 시작이구나, 쟤네는. 자, 나루토, 자, 콤보합니다. 아, 나선환까지 먹이면서, 야, 반피 달았다, 반피. 야, 공격들이나 그런 것들은 굉장히 우스꽝스러운데, 야, 막상 막하야 나루토랑. 나루토가 조금 유리하긴 하네요, 그래도. 자, 매치기. 자, 반격 해주고요. 야, 이거 누가 이길까, 과연? 누가 이길, 누가 이길까, 과연? 누가 이기냐? 설마, 설마. 야, 나루토 한 대 맞으면 끝납니다. 자, 중, 아이고. 야, 조마인 마카오의 승리. 두 번째 라운드 바로 들어가도록 하죠. 어딜, 제가 방금 어딜 쏘는, 어, 야, 똥침한 거야, 뭐야? 자, 분신 콤보 플러스 나선환까지 들어가면서, 야, 벌써 반피 달았네요. 나루토, 나루토랜다. 중성마녀들, 조마앤 마카오. 야, 근데, 근데 방심하면 안 돼요. 방금 그 공격들이 굉장히 매섭기 때문에 이것도 나루토가 질 수도 있겠다. 자, 나루토 몇 대 맞으면 죽습니다. 한 대인가 두 대 정도 맞으면 죽어요. 자, 나루토 기모거 저거. 자, 마카오와 조마도 지금 체력이 없습니다. 아, 끝났네요. 자, 나루토마저도 이겨버리는 그들. 그들은 도덕책. 자, 다음 상대. 다음 상대는 리퍼입니다. 솜브라, 문 열어. 이거 왜 스킵이 안 되니? 빨리 스킵 되라고, 빨리. 자, 시작합니다. 자, 저 리퍼도 우스꽝스럽게 생겼지만 이제 에이아이나 콤보들이, 콤보가 굉장해요. 굉장한 캐릭터입니다. 쟤네들이 너무 현란하게 콤보 먹인다. 자, 그림자 끝났다. 자, 텔레포트 하는 순간에 바로 키스를, 아이고, 끝났다. 아이고, 근데 리퍼, 야, 쟤 꽁무니에 키스 당, 꽁무니에 키스 당했는데? 자, 다음, 다음 라운드.
총 쏘고 관짝 부수고 총 쏘고 총 쏘고 망령화하고. 빡빡이가 마카오였던가? 자, 오, 야, 죽음의 꽃으로 마무리하는 리퍼. 이번만큼은 리퍼가 이겼네. 야, 과연, 야, 리퍼가 조마 마카오를 이길 수 있을까? 과연 우리 찐퍼 한번 쟤네들 한번 이겨보자. 야, 한 대라도 때려야지 리퍼야. 아, 자, 망령화, 저거 망령화 낸다. 그림자 걸음, 그림자 밟기 없지. 한 대 맞으면 끝납니다. 리퍼 끝났습니다. 아이고. 다음 상대. 자, 다음 상대는 가츠입니다. 과연 가츠를 상대로 이길 수 있을 것인지. 자, 시작하도록 하죠. 레디 파이트. 자, 시작하자마자 콤보 매기는 마카오와 조마. 자, 가츠가 의외로, 어? 의외로 불리한 것 같은데? 아니네. 자, 캐논포 막아냈습니다. 어, 설마. 야, 가츠를, 가츠 이기나? 야, 지금 서로 체력 비슷해요. 야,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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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진짜로? 자, 가츠 남무 공격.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자, 오, 설마, 설마, 진짜로? 진짜로 가츠를 이기는 거요? 야, 가츠. 아, 지금 둘 다 한 대 맞으면 끝나요. 아, 우와. 야, 가츠를 이기네. 자, 조마 마카오의 승리. 두 번째 라운드 바로 들어가도록 하죠. 뭔 기술 쓴 거야, 방금? 자, 어퍼컷. 자, 다시 한번 공중에서 기습하는 거 어퍼컷으로 대공기로 맞대응해줍니다. 자, 남무 공격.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오. 자, 근데 이번에는 중성마녀들이 좀 불리하네요. 자, 어퍼 슬래시로 마무리. 야, 방금 건 봐준 거였나 보다, 가츠가. 자, 세 번째 라운드. 오. 야, 근데 가츠를 한 라운드 이길 정도면은 에이아이가 굉장히 강력한 것 같네요. 자, 해골기사의 일격을 받고도, 어, 피해버렸네. 어, 어, 자, 가츠 콤보 들어갑니다. 야, 그래도 가츠를 이길 수, 어, 이길 수 없는 것 같다, 야, 그래도. 자, 캐논포로 마무리. 자, 그래도 결국 가츠를 이길 수는 없었네요. 자, 그래도 한 라운드 이겼으니까 뭐. 자, 다음 상대. 자, 다음 상대는 노진구입니다. 자, 노진구를 상대로 과연 이길 수 있을지. 노진구는 가츠도 이기는 끔찍한 녀석이에요, 아주 그냥. 자, 이거 왜 스킵 안 되냐? 빨리 스킵 되라. 야, 저기요, 저기요, 아저씨들. 자, go go. 오, 야, 이거 설마, 설마, 야, 진구를 이기는 거야? 야, 진구 이기나? 진구 이기나? 설마? 진짜로 진구 이기나? 자, 어. 야, 설마, 진짜로 진구 이기냐?
자, 몇 대, 두 대 정도 맞으면 끝납니다. 자, 퉁퉁이. 자, 아, 이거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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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이고, 아깝다. 친구 이길 수 있었는데. 이길 수 있었는데, 아깝다, 야. 자, 시작하자마자 퉁퉁이 불러내지만, 오, 반격기. 자, 체력이 얼마 없습니다. 조마, 마카오. 자, 진구를 이길 수 없는 것인가? 결국 이기지 못했네요. 아이고. 자, 이번 캐릭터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상 리뷰가 아니라 그냥 에이아이 살펴보기였네요. 자, 이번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나 혀 왜 이러니 오늘. 안녕.